매일 하루 삼 분만이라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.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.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. 떡이 조각이 되기 위해서는 찢어져야 합니다. 유다에게 떡 조각을 주시기 위해 떡을 찢으셨을 때 예수님의 마음도 찢어지셨을 것입니다. 끝까지 돌아오지 않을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. 그래도 먹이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. 하나님도 떡을 찢으셨습니다. 유다와 같은 우리에게 떡을 주시기 위해 떡이 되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찢으셨습니다. 그 찢어지심 때문에, 그 조각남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러므로 결코 십자가의 사랑을 먹고도 돌이키지 못하는 유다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삼십사 절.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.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. 예수님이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어떻게 사랑하는 것을 말할까요? 예수님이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려면 목숨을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. 사랑은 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또 무엇을 버릴 수 있어야 할까요? 미움, 시기, 질투, 비난, 화냄 등 버려야 할 것이 너무도 많습니다. 그러므로 십자가는 쓰레기통입니다. 예수님과 반대되는 모든 것을 십자가 쓰레기통에 버리고 예수님처럼 되는 것, 그것이 사랑입니다.